한보리!
미안해.
씨, 마스크.
어? 아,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는 거야.
물에 잘 닦아놔.
<laughs> 이거?
싹 닦아놔. 방울, 방울토마토 사과.
방토사과.
저거 아무래도 잘못 왔어.
아, 좀 제대로 보고 사라고.
마누라 돈 벌고 온다.
다녀오십시오. 진짜. 아, 아니, 아까. 아, 아, 망했네. 잊고 있다가 혹시 또 오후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그때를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침에 분명히 빨간색이었거든요. 근데 워치를 딱 찼는데 뭔가 방독면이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보니까 또 최악이네. 하, 미쳐버린다 진짜. 미쳐버려. 아. 네, 집 근처에 스타벅스에 나왔어요. 여기서 영상 편집하겠습니다. 지금 마이크를 숨기고 누구랑 얘기하는지 모르게 이런 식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일단 커피부터 시킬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지금 세 시 다 돼가는데 클립 편집 초벌은 다 끝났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 겁니다.
Hello.
아, 반갑습니다. 친구가 잠깐 들었습니다. 커피 한잔 하고 있어요. 내일 또 올게. 내일 또 와? 갈게. 네, 친구랑 빠이빠이 하고 저는 집에서 금방 준비한 다음에 전 회사분들 만나러 갑니다. 집 근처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정리만 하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열 명 정도 모인다 그래서 판이 큽니다. 저번 영상에 나왔던 그 사람들 다 와요. 네, 오늘 약속 장소는 어디냐면 여기입니다. 왜 아무도 안 오는 거야? 왜 안 되겠구만. 사기쳐. 빨빨 안 와? 예, 소주맥 다 먹을 거예요.
이거는 세 개밖에 없어.
우리만 먹고 입 딱 닫는다?
일단은 메가도스라고요.
오케이, 일단 먹는다.
물을 조금만 넣어야 돼요. 물을 조금만 넣어서 그러니까 퍼지지 않게.
물을 먼저 넣으라고?
조금만, 어, 조금만. 목구멍에 최대한 가깝게. 그리고 삼켜.
그 과음 겁나 해서 또 겁나 마지막으로 했을 때 노란, 노란색 나오는 그, 오.
물 마셔, 물.
이거지. 죽고 싶어? 공주님! 공주가 왜 이 모양이야 오늘? 자, 하나, 둘. <laughs> 자, 반갑습니다. 아, 자, 퇴사 축하합니다. 아유. 우와. 오, 성자매. 성자매. 자, 아유, 반갑습니다. 아유. 만 알았어. 지금 다 모였는데 만 알았어. 양아치네? 네. 소주. 자, 자, 막장. 맞아. 아, 멋진 형이다. 아, 잘 먹었습니다. 사이가 좋네. 이렇게 가족 같은 회사였는데, 응? 남매 같잖아. 안녕. 우후. 아, 유튜버 유튜버.
원샷을 한다고? 아, 나 이거, 나 왜 이렇게 많은데?
오늘 잘 취하네? 또 빼? 또 안 먹어. 지금 봐봐. 없잖아 지금 이렇게. 이거 왜?
짠하다. 같이 짠하다.
야, 진짜 구호 쓰레기다 진짜. 야, 구호.
두 명이 있었는데
아, 구호 또 주는.
열네 명이
아니, 왜 자기가 움직이면 뭐 하냐고.
<laughs> 왜?
카메라
카메라 카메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헤헤, 자, 헤이.
아니, 근데 이것도 내가 소개시켜줬다고 하기가 좀, 아니, 내가 소개시켜준
얼마나 되길 바래요? 삼십 분 되길 바래?
원래 유튜버들 잘 나가는 애들 보면 하나 뭐 가자 섹시하게.
건 맞는데, 내가 뭐 그 사람을 잘 알아서 소개시켜준 건 아니고, 그냥
잘 안 나가잖아.
그래서.
쌤 아직 없단 말이야.
뭐?
아,
없어요.
진짜 없네, 없단 말이야 이러면서 부위하고.
안녕, 안녕.
빨리 와자지.
퇴사 축하해, 빠이빠이. 안녕, 안녕. 왜 울어? 왜 울어? 일로와, 일로와. 왜 울어? 왜 울어?
아니, 아니, 아니.
울어?
아니, 백수 기념으로 복, 아니,
백수가 슬프다고요.
아, 뭐 슬퍼. 야, 한 달만 지나잖아.
우리 백수 기념으로 복권 사자고.
즐거워.
또 십만 원씩 주세요.
오우, 십만 원에 산다고?
야, 이런 거 좀 사봐 그러면 네가.
아니야. 나 빨리 받아요.
어,
네, 감사합니다.
사장님 근데 일 등 되면 이제 우리 여기 난리 나는 거예요.
여기 지금 삼 등만 있어, 여기.
유튜브에 천만 명이라서.
에?
나, 나 스피도 엄청 많이 해.
천만 원이라고?
야, 근데 야, 이거 좀.
네. 야, 그냥
빨리 술 먹으러 가자.
가자, 와인 먹으러 가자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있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두들 안녕! 안녕! 오, 색깔 이쁘다.
그러니까.
어, 색깔 되게 특이하다.
형이 안 나온다면 안 나오는 거야.
노래요.
아, 분위기, 분위기 있다.
아, 좀 예쁘게 짠해봐라. 다시 시작.
짠. 샹테.
나 잘했지?
하는 얘기가 아니라, 어, 내가 제일 싫어하고 좋아하는 게 박사학이야.
샤도네인데, 아, 오른쪽? 뭐야?
그거 임마.
쟤네 집에 안 간대?
그럼 케이에프씨에서 맥주 먹을까요? 케이에프씨 좋아.
집에 안 가냐 이것들아.
나와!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저는 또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우리 사 차 갈 거니까 지금 끝내면 안 돼.
어,
우리는 사 차를 가고 있습니다. 사 차.
여기서 여기서 심하게 치면 안 되는 거야?
출발!
어, 안 돼, 안 돼. 아직 클로징 멘트 안 돼.
그,
우리는 아직 사 차를 가고 있다.
그 더 미쳐버리기 전에 지금 하는 게 낫지 않을까?
안 돼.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아니야, 아니야.
No, no.
No, no.
오케이. 그 사 차 어디 간다고?
몰라요.
아는 게 어... 야, 집에 안 간 오 인? 육 인이지? 살아남아, 살아남았네. 어디 간다고? 뭔데?
F 쓰레기야. F 쓰레기야. 진짜 또 먹어, 또 먹어. 빨리 와!
가, 빨리.
아니, 오빠한테 사달라고 하고, 한테 사달라고 하고. 사달라고 얘기를 안 할 거 아니야.
콩고 사달라 그러나, 그지? 콩고 사달라 그래.
사주세요.
어? 야, 네 남친한테 사달라 그래야지. 내가, 야, 내가 우리 와이프도 안 사지.
와이프, 그럼 나 말고 언니한테 사줘요.
언니 티야. 나 그만 찍고 싶다. 너무 힘들다.
어, 찍어요.
너무 힘들어.
내일 더 재밌어요?
어, 더 재밌어. 나
나 오빠랑 같이 틀었다가 아이 깜짝아 이러고 껐잖아. <laughs>
웃어?
재미가 있냐고. 아무도 우리 안 궁금해한다고. 맞아요.
혹시 몰라. 세상에는 다양한 수요가 있거든?
저희 저희 영상 떡락한 거 보셨죠? 그거 다 조회수 우리가 본 거다?
아! 오, 저, 그, 그래, 간단하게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.
그 조회수 다 우리가 본 거야.
지금 그 풀 테이크로 찍고 있거든요?
아니, 그럴 <laughs> 의미가 있어요?
나는 그냥 뭐라도 하나 건지면 되는 거야.
제 미래의 남편을 구합니다.
어, 진짜? <laughs> 어, 진짜? 그럼, 어유, 어, 나 둘 다 그럼 모자이크 안 한다.
제 미래의 남편도 구합니다.
얼굴 오픈한다.
미래의 남편 구합니다.
너도? 나 오케이. 모자이크 처리 없어, 이건.
아니야.
아니야, 그냥 깔 거야.
너 찍는 거야?
왜 가로를 안 찍냐?
아, 가로, 제발 제발. 아, 난 저것도 짜증나. 쟤는 오늘 이거, 이거 하려고 왔어, 그냥.
나보고 왜 가로를 안 찍냐? 내가 가로 찍을 이유가 있어?
내가 제일 바라는 건 오늘의 동영상이 꼬꼬매 안 나왔으면 좋겠어. 미래 남편?
음.
Yes. 아, 나 이게 너무 웃겨. 아.
아니요?
지들이 이쁘다고 생각하는 게 웃기고.
짠. 예쁜 건 어쩔 수 없죠.
그래.
팀장이 아니네.
결혼해라. 이랑
알아요, 파랗게요.
이랑 결혼해라.
이거 거의 이완용이네.
어?
그거 아니야?
짱문이.
와, 라임 쩔어.
어, 여기 둘이 점점 닮아가.
입 조심해.
너,
누가 기분 나빠요?
<laughs> 근데 왜 둘...
너 사? 내가
엄청 닮았어.
오늘 그거 보면서 그 생각했지. 이런 이런
그래, 그만 빨리.
엄청 닮지 않았어요?
상황에 저런 애들의 삼족을 그럼 누워야지 병원에.
아, 일단 빨리 그만 찍어. 술 먹자.
그냥 깔끔하게 처리하려고.
모두 화이팅!
나 되게 탕, 탕에서 나온 애 같아.
우리 좀 줘봐. 우리는
제 미래의 남편을 구하고요. <laughs> 네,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모자이크 안 하고 올리시나요?
아니 모자이크 하기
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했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 찾아
아니야 아직.
그 미안한데 발음이나 똑바로 하세요.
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
뵙겠습니다.
저는 또 다음
아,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
아니 성. 아, 나 이거 보내줘야겠다.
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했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나의 달리기는 한보리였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.
아니야.
안녕.
아, 술 취했어.
예.
즐거웠습니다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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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곧 봅시다. 와, 성을 들어가.
그, 혼자, 저, 쟤 혼자 가냐? 안녕! 아니, 그 혼자 가. 가려면 가. 괜찮아. 어이, 새끼, 저 새끼, 야. 야, 저 새끼 이상해.
다음 주에 둘이 만나.
<laughs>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바이바이. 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신없어가지고, 뭐, 무슨 얘기를 했는지, 뭘 저걸 했는지 모르겠어요. 저기, 그, 리메이닝 캠 남겨두고 아저씨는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바이바이. 안녕. 다음에 또 봐.
어, 팀장님! 거기 지금 거기에 지금 가는데? 저 가본 적이 없다고요?
왜 저?
장관님이랑 간 데 아니에요?
뭐야?
아, 빨리.
왜 저래? 아, 개싫어.
이게 왜?
아, 진짜 최악이야. 최악이야, 진짜.